대단원 마무리 140쪽 8번 문제 함께 풀도록 하겠습니다. 1차 함수 y는 마이너스 4분의 1x 더하기 1의 그래프와 x축에서 만나고 1차 함수 y는 마이너스 5분의 3x 마이너스 2의 그래프와 y축에서 만나는 직선을 그래프로 하는 1차 함수식을 구하시오. 자, 그러면 우리는 먼저 이 문제에서 요 문장이 두 개로 나뉘어요. 요 첫 번째 이야기와 두 번째 이야기를 분리해서 조금 살펴보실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가 뭐냐면 y는 마이너스 4분의 1x 더하기 1의 그래프와 x축에서 만난대. Y는 마이너스 4분의 1x 더하기 1의 그래프와 x축에서 만난대. 자, 그러면 이 옆에 이렇게 일단 그래프를 그렸을 때 일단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선생님은 그래프를 빨리 그릴 수 있으니까 이걸 그려보면 x축, y절편은 1, 그 다음에 기울기가 4, 하나, 둘, 셋, 네 칸 갔을 때 하나 떨어지니까 y절편은 1 금방 나오고 x절편은 4거든요. 얘네들을 이렇게 이어주시면 이런 그래프가 나옵니다. 이 그래프가 나왔을 때 얘가 y는 마이너스 4분의 1x 플러스 1의 그래프와 x축에서 만난대. 자, 이렇게 x축에서 만나고 그 다음에 y는 5분의 3x 마이너스 2의 그래프는 y는 지금 여기에서 봤을 때 y는 5분의 3x 마이너스 2의 그래프는 y축과 만날 때 그랬을 때 y절편과 만나는 거야. 그러니까 y절편 마이너스 2. 자, 이 친구와 만나는 건데 지금 여기가 5분의 3이니까 이게 5칸 갈 때 3칸 올라가는 거니까 하나, 둘, 셋, 넷, 5칸 갈 때 3칸. 그러니까 5 대입하면 1 정도 되는 거죠. 자, 이렇게 계산해서 이렇게 이어지는 요 그래프가 이렇게 뭐 요런 그래프가 있어. 지금 되게 말은 어려워 보이지만 요 두 점입니다. 이 두 점, 요 빨간색 점 두 개에, 그러니까 지금 1번의 그래프와 x축에서 만나고 한마디로 x절편 구하라는 거지. 그 다음에 2번의 그래프와 y축에서 만나고 y절편 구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 그래프와 y축에서 만나는 직선을 그래프로 하는 1차 함수식. 그러니까 지금 우리더러 구하라고 하는 건 뭐냐면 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식을, 아이고 이게 지금 잘 이게 딱 선생님이 이게 딱 두 점을 지나기가 쉽지 않네. 자, 요렇게 요 보라색 그래프의 식을 구하라는 거야. 이해되십니까? 자, 그러면 여기가 지금 좌표가 얼마였냐면 4, 0. 요 좌표는 0, 마이너스 2. 그러니까 이걸 쉽게 얘기하면 4,0와 0, 마이너스 2를 지나는 1차 함수식을 구하여라. 이 얘기와 같은 거죠. 문제 파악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이 문제의 풀이 이제 지금 다 되시면 마이너스 4분의 1 x 더하기 2는 x절편은 4,0. 그 다음에 1차 함수 y는 5분의 3x 마이너스 2의 y절편은 0, 마이너스 2. 자, 기울기 구하는 거 여러 가지 방법으로 보여드렸는데 제일 간단하고 틀리지 않는 x끼리 빼고 y끼리 빼는 방법을 보여드리면 0 빼기 4분의 마이너스 2 빼기 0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4분의 마이너스 2니까 2분의 1입니다. 딱 보시면 어떻게 접근하시면 되냐면 봐봐, x 4칸 갈 때 y 2칸 올라갔잖아. 하나, 둘, 셋, 4칸 갈 때 y 2칸 올라갔지. 2분의 1 맞지? 자, 그 다음에 얘가 지금 y절편 이미 나와 있어. y절편 얼마야? 마이너스 2잖아. 그러니까 얘는 뭐 계산도 복잡하지 않습니다. 얘가 2분의 1 x 더하기 b 해서 b가 y절편인데 b가 마이너스 2가 이미 나와 있거든. 그래서 b는 얼마? 마이너스 2 해서 답은 y는 2분의 1 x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게 여러분도 쉽게 풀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